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올해로 4년 차인 30대 여성입니다. 어머님의 말도 안 되는 억지 때문에 결국 남편과도 이혼했네요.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어요. 당시 저도 남편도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지요. 둘 다 맛집 다니는 걸 좋아해서 주말에 만나 밥도 먹고 차도 마시며 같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서서히 정이 들어서 소개받은 지 4달 만에 정식으로 연애를 시작했네요. 사귀는 동안 소위 쿵짝이 잘 맞는다고 하잖아요. 저희가 그랬어요. 그 흔한 말다툼 한 번 없이 서로에게 안식처가 되어주며 인연을 만났지요. 그러다 남편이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냈고 제가 별 고민 없이 좋다고 하면서 결혼을 약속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준비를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자기 고향에 있는 회사로부터 이직 제안을 받았어요. 사실 남편이 회사 생활을 서울에서 하고 있긴 했어도 워낙 박봉을 받았던지라 서울살이가 녹록치 않다고 몇 번이고 저에게 하소연을 했었거든요. 그렇기에 고향으로부터 온 이직 제안을 놓치고 싶지 않은 눈치대요. 그리고는 혹시 제가 같이 가줄 수 있는지 묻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평생을 서울에서만 살았기에 다른 지역에는 연고가 거의 없어요. 그렇다 보니 아무리 같은 대한민국이라고 해도 다른 지역으로 움직인다는 게 썩 내키지는 않았지요. 게다가 남편의 고향에서 제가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더라고요. 제 직업적 특성상 지방으로 갈수록 일자리가 소멸된다고 봐도 무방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같이 못 갈 것 같다고 했어요. 그리고는 제 속마음을 솔직히 털어놓았네요. 그런데 남편이 말하기를 일은 안 해도 좋답니다. 저만 괜찮다면 전업주부로 살아도 된다며 자기가 평생 저를 책임지고 먹여 살리겠다고요. 워낙 남에게 신세지는 걸 좋아하지 않는 성격이라 남편의 그런 제안이 고맙기는 했지만 내키지는 않았어요. 사실 사람 마음이란 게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잖아요. 하지만 남편은 끝없이 저를 설득했고 결국 저는 남편의 고향으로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어찌나 매달리던지 한번 믿어보자 싶었던 거지요. 게다가 정말 운 좋게도 대학 선배의 도움으로 그 지역 안에서 일자리도 구하게 되었네요. 연봉도 서울 직장에 비교해도 크게 차이 나지 않았고요. 하지만 그렇게 남편의 고향으로 내려간 지 1년도 되지 않았을 무렵이었습니다. 남편이 이직한 회사 대표가 불미스러운 사건에 연루되면서 회사 급여가 밀리기 시작했다고요. 처음엔 남편이 급여를 제때 받지 못하고 있단 사실도 저는 몰랐어요. 저희는 남편이 경제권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제가 그 사실을 알게 된 건 다른 사람도 아닌 어머님을 통해서였습니다.
남편은 약속이 있다며 주말 아침부터 외출을 한 상황이었는데 어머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머님이 지금 이게 다 무슨 상황이냐며 저더러 빨리 시댁으로 오라고 하시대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어머님 목소리가 찬바람이 쌩쌩 부는 것처럼 어찌나 냉랭하던지 모르긴 몰라도 큰일이 터졌구나 싶어서 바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참고로 시댁과 저희 집은 걸어서 15분이면 도착할 수 있을 만큼 가까웠어요. 시댁으로 향하는 내내 남편에게 계속 전화를 했지만 어쩐 일인지 통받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유를 알게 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이 현관을 열어주셨는데 어머님 등 뒤로 아버님 앞에 무릎 꿇고 앉아있는 남편이 보였으니까요. 친구를 만나러 간다는 사람이 시댁에서 저러고 있으니 황당하기도 하고 한편으론 남편이 도대체 뭘 얼마나 잘못했길래 30도 넘은 아들을 저렇게 꿇어앉혀 두셨나 싶대요. 그런데 어머님이 저더러 너는 왜 그러고 있냐며 너도 빨리 남편 옆에 가서 꿇어앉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곧이어 어머님께서는 남편이 어쩌다 카드값을 연체하게 된 거냐며 저를 추궁하셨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몰랐던 저는 어머님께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고 오히려 되물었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이것 보라고 여자가 돼서는 얼마나 살림에 관심이 없으면 자기 남편 카드값이 연체되는 것도 모르냐입니다. 제가 깜짝 놀라서 남편을 쳐다보곤 정말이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이 말없이 고개만 끄덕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다가 그랬냐니까 급여가 6개월째 미지급되고 있다고요. 제가 진작에 말하지 그랬냐고 남편에게 말하는데 앞에서 보고 계시던 어머님이 저더러 쇼 좀 그만하래요. 그러더니 이게 다 제가 살림을 헤프게 해서 그런 거라나요. 그리고는 분수에 안 맞게 신혼여행을 하와이로 갈 때부터 알아봤답니다. 그 순간엔 솔직히 억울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희는 따로 스튜디오 촬영을 안 하고 그 돈을 아껴서 하와이로 갔거든요. 그리고 신혼여행비는 제가 대부분 부담했어요. 그때만 하더라도 남편이 집을 해오는 줄 알고 있었으니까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집에 대해서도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저도 남편도 저희 부모님도 시댁에서 집을 해줄 거란 기대 같은 것도 없었고 크게 바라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상견례 자리에서 어머님이 먼저 당신이 집을 해주시겠다며 어찌나 생색을 내셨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실제로 집을 해주시긴 했는데 집이라는 게 구축 빌라에 시댁에서 엎어지면 코다울거리일 줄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요? 그리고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어머님은 당신이 집을 해주셨으니 저희 쪽에서 예단이라던가 좀 제대로 해왔으면 좋겠다고 대놓고 요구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혼수고 예단이고 이것저것 남한테 싫은 소리는 안 들을 만큼 했어요.
그런데 그 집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계속해서 이렇게 카드값이 연체된 게 저 때문이란 식으로 몰고 가니까 남편이 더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대뜸 큰 소리를 내더라고요. 왜 멋대로 집을 계약해서 일을 이렇게 크게 만드냐고요. 처음엔 옆에서 들으면서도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이해를 못했어요. 그런데 남편 하는 말이 저희가 사는 집이 남편 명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집은 어머님 명의로 되어 있었고 어머님이 계약금이랍시고 내주신 4천만 원을 제외한 모든 게 대출이라고요. 그리고 그 대출은 어이없게도 저희 남편이 갚고 있었답니다. 어머님이 월세 대신 낸다 생각하고 갚으라고 했다나요? 황당해서 어머님 아버님이 계신 것도 잠시 잊은 채 저도 모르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어디 어른 앞에서 그따위로 행동을 하느냐고 하시길래 어머님이 저라면 지금 화가 안 나겠냐고 물었어요. 그리고는 남편한테 일어나라고 했습니다. 막말로 어머님 아버님이 카드빚을 갚아주실 것도 아닌데 왜 여기 와서 아쉬운 소리를 하고 욕을 먹고 있느냐고요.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남편한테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냐고 따져 물었어요. 제대로 다 털어놓으라고요. 그러자 남편이 미안하단 말과 함께 이것저것 하나씩 끄집어내며 이야기를 하대요. 여담이지만 물론 당연히 결혼 전에도 각자의 재정 상태에 대해선 몇 번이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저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여기저기 조금씩 뻥튀기를 했었다네요. 모아둔 돈이 5천만 원 있다고 하지 않았냐, 그건 다 어디 있냐고 물으니 그건 차를 사면서 다 써버렸답니다. 저한테는 리스라고 했던 차였어요. 그런 남편을 보고 있자니 한숨만 나오고 원망스러웠지만 꼼꼼하지 못했던 저를 탓할 수밖에 없었지요. 결국 남편과 상의 끝에 일단은 집부터 이사를 하고 자동차는 팔기로 했어요. 애시당초 남편 명의도 아닌 빌라인데 저희 부부가 갚을 필요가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솔직히 매달 월세 내듯 대출을 갚아야 한다면 집이라도 좋아야 할 거 아닌가요? 솔직히 사주신 거라 하셨으니 그러려니 하고 살았지 40년이나 돼가지고 벽에는 금도 가있고 찬바람이 들어차기 일쑤였지요. 어머님은 이 빌라가 재개발이 될 거라는데 제 눈에는 그런 투자 가치도 보이지 않았고 재개발이 언제 될 줄 알고 이걸 버티면서 저희가 그 빚을 다 갚나요? 다행히 남편 차는 연식도 오래되지 않았고 운행거리도 짧아서 비교적 좋은 가격에 정리할 수 있었어요. 남편이 몹시 아쉬워했지만 당장 어떻게든 월세를 면하려면 목돈이 필요하기도 했고 상황이 상황이었던지라 본인도 뭐라고 말을 못하대요. 그렇게 저희는 반지하지만 그래도 전세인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란 마음으로요. 친정 부모님이 얼마나 속상해하시던지.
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보단 그저 어머님의 집 사줬다는 유세와 생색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이 기쁘대요. 시댁에서 거리도 차로 30분 넘게 떨어진 곳이라 마음이 편했고요. 그리고 더 이상 남편에게 경제권을 맡겨둘 수 없었어요. 그래서 경제권을 모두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비로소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느낌이었달까요? 이후로 저희 부부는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 열심히 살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퇴근한 뒤에는 대리운전과 배달을 하며 돈을 벌었고, 저는 저대로 아는 지인들을 통해 일감을 받아와 새벽까지 컴퓨터를 붙들고 씨름을 했지요. 신혼이고 임신이고 그런 건 생각할 여력이 없었어요. 남편은 남편대로 저에게 미안해했고, 저는 저대로 친정 부모님을 실망시킨 것도 그렇고, 아무튼 저희 두 사람 다 하루빨리 이 반지하를 탈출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네요. 그러다 한 3달쯤 됐을 거예요. 어머님이 다급한 목소리로 연락을 해오셨어요. 아버님이 식당 주차장에서 차에 치이셨다고요. 주차장이라 차가 천천히 달렸다고는 하지만 아버님 연세도 있으시고 어디 크게 다치신 건 아닌지 머리라도 다치셨으면 큰일이니까요. 놀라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하니 어머님은 울고불고 난리셨는데 의사 말로는 다행히 아버님은 꼬리뼈 쪽을 다치신 거 외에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대요. 그제서야 저도 남편도 한숨 돌리고 다시 회사로 복귀를 하려는데 어머님이 저를 붙잡으며 병간호 안 하고 어디로 내뺄 생각을 하랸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계신데 제가 왜 병간호를 해야 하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대뜸 이 모든 상황이 전부 저 때문이라는 거예요. 황당해서 아버님이 저 때문에 다치셨다는 거냐고 물으니 그렇다나요. 이게 다 저희가 멋대로 이사를 나가서 생긴 일이라고요. 알고 보니 아버님께서는 어머님이 멋대로 사신 그 빌라의 대출을 갚기 위해서 지인 식당에 주차장 관리 일을 시작하셨고 그곳에서 사고를 당하신 거였어요. 어머님은 저희가 빌라에 계속 살면서 대출을 갚았으면 아버님이 나가서 그 고생할 일이 있었겠냐며 저더러 책임을 지라고요. 그리고 그 책임이란 한마디로 빌라에 잡혀있는 대출을 저희더러 갚으라는 것이었지요. 원한다면 명의도 남편 명의로 바꿔주겠다면서요. 제가 됐다고 했어요. 투자 가치도 없는 구닥다리 빌라에다가 제가 왜 생돈을 바르냐고 그렇게는 못한다 했지요. 그리고 저도 그땐 부동산에 이것저것 많이 알아봤던 시기라 그 빌라가 매매하기 어려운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 명의를 바꿔주시는 게 아니라 저희한테 떠넘기시는 거나 다름없는 이야기였던 거지요. 제가 어머님께 일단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 아버님 병간호만 열심히 하시라 했어요.
그렇게 집에 돌아왔는데 어이없고 화가 난 저와 달리 남편은 근심 걱정이 가득한 표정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어쨌든 아버님이 일을 하다 다치셨으니 마음이 편치 않았던 거지요. 보기 안쓰러워 괜찮냐 물으니 남편이 저더러 그냥 빌라에 들어가서 살고 우리가 그 빚을 갚으면 안 되냐입니다. 지금처럼 서로 노력하고 살면 그 빚 우리는 금방 갚을 수 있지 않겠냐면서요. 우리가 젊으니까 고생을 해도 젊은 우리가 하는 게 맞지 않냐는데 어이가 없어서 남편을 잠깐 쳐다봤다가 그렇게는 못한다고 딱 잘라 거절했습니다. 어머님이 멋대로 저지른 일을 내가 왜 수습을 해야 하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어머님은 다 우리 잘 되라고 그러신 거지 일부러 그러신 게 아니라나요. 이제 시작하는 자식한테 한 달에 대출 150씩 갚게 하신 게 자식 잘 되라고 그러신 거라고? 그게 말이 되냐 따졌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자기가 처음엔 이런저런 이유로 저한테 미안해서 차를 팔자고 할 때도 순순히 팔았답니다. 하지만 이제 자기가 월급도 제대로 받아오고 있고 열심히 살고 있지 않냐면서 이번에는 자기 뜻대로 다시 빌라로 들어가재요. 그러면서 저더러 너도 부모 있는 자식으로서 시부모님이 불쌍하지도 않냐는 겁니다. 저 나이에 대출 갚겠다고 일하다 사고가 났는데 미안하지도 않냐고요. 어이가 없었지요. 막말로 그 대출 저 때문에 받으신 거 아니잖아요? 돈 1,000원도 저 때문이 아닌데 제가 왜 미안해하고 불쌍해해야 하나요? 안타까운 마음은 있지만 그렇다고 제가 대신 갚을 대출은 아닌 거지요. 남편에게 진심이냐니까 진심이랍니다. 제가 싫다면 자기라도 혼자 그 빌라에 들어가서 살면서 대출 갚고 하겠대요. 그래서 그러라 했습니다. 그렇게 따로 살자고요. 당신은 빌라 들어가서 당신이 번 돈으로 대출 갚고 뭐라든 알아서 하라고. 나는 나대로 살겠다고요. 그러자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 해서 말 그대로라고 각자 갈 길 가자고 했지요. 그리고는 사기 결혼으로 고소 안 하는 걸 다행으로 알라고 소리를 질렀더니 그건 미안하게 됐다네요. 그런데 자기는 도저히 어머니 아버지를 모른 척하고 살 수가 없다나요. 저는 남편이 정신을 차렸다고 믿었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남편만 믿고 이 결혼 생활을 이어가려 했어요. 하지만 남편 말하는 꼬라지를 보니 앞으로도 결국엔 어머님 아버님한테 이리저리 끌려다닐 게 뻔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다행이라 해야 할지 남편이 저더러 전세보증금하고 어쩌고 해서 한 4천만 원 되는 돈은 저 다 가지랍니다. 그 속내가 뭐였는지는 몰라도 남편의 마지막 남은 양심이었다고 생각해요. 처음부터 나쁜 X는 아니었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다시 서울로 올라왔어요. 서울에 올라와 다시 직장도 구했고, 지난 1년이 꿈 같기도 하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싶을 만큼 제일 같지 않대요. 한편 남편은 기어이 그 빌라에 들어갔답니다. 그리고 어이없게도 제가 서울에 올라와 직장을 구하던 시기에 남편 회사는 결국 문을 닫았더군요. 남편이 술에 취해 전화를 해와서는 저랑 살 때가 그래도 좋았다며 그때 자기가 눈에 뭐가 씌었었나 보다고 미안하다 하는데 그냥 대출 잘 갚고 잘 살라고 한마디 해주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아버님이 다치고서 남편의 속내를 볼 수 있었으니 다행이에요. 그렇지 않았으면 결국 의미 없는 결혼 생활만 더 길어졌을 테니까요. 저는 제가 한 결정에 요만큼도 후회는 없습니다.